캐논이요? 캐논 특유의 영상 색감이 좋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캐논과 함께하고 있는 콜라보 프로젝트 캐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 와이픽처스의 오동환입니다. 작년에 율로스튜디오라는 유튜브 채널을 오픈하였고 웹 예능이라는 분야의 새로운 재미를 느꼈습니다. 이후에 새로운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되었는데 기존의 컨텐츠와 컨셉이 약간 다르다 보니 새로운 채널인 와이픽처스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스튜디오물을 혼자 촬영하게 되면서 구도 맞추기가 되게 힘들었는데요. swivel 액정 때문에 출연자들 위치에서 구도 맞추기가 쉬워졌습니다. 또한 얼굴 인식 AF 기능이 좋아서 초반 구도만 잘 맞춰준다면 따로 손갈 일이 없어서 편해졌습니다. 특히 혼자 작업을 하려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가성비도 좋고 swivel 액정의 무게, 사이즈, 영상 결과물까지 모든 면에서 꽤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캐논 이오스 M50을 추천드립니다. 분명 힘든 점과 재밌는 점이 공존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창작을 하는 직업이다 보니 기획, 촬영, 편집 어느 것 하나 쉬운 게 없습니다. 그래도 영상에 대한 긍정적인 피드백 때문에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